수면의 중요성. 수면은 단순히 휴식을 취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수면은 여러 가지 필수적인 기능을 수행합니다. 1. 신체적 회복. 수면 중에 신체는 회복 과정을 거칩니다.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어 조직 성장과 근육 회복을 돕고 세포 유지가 향상됩니다. 수면은 또한 면역 체계를 강화하여 감염과 질병에 맞서 싸우는 신체의 능력을 향상합니다. 수면 부족은 신체의 염증 수치 증가와 관련이 있으며 이는 심장병의 위험 요인입니다. 부족한 수면 또한 코르티솔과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증가시켜 심혈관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인지 기능. 수면은 기억, 학습 문제 해결 능력과 같은 인지 기능에 상당한 영향을 미칩니다. 수면 중 특히 REM 단계에서 뇌는 낮 동안의 기억을 통합하여 더 나은 보존 및 회상을 가능하게 합니다. 충분한 수면은 집중력, 창의성 및 전반적인 인지 성능을 향상합니다. 3. 감정 조절. 수면은 감정적 웰빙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수면 부족은 감정적 반응성을 높이고 스트레스에 대처하는 능력을 저하할 수 있습니다. 양질의 수면은 기분을 조절하고 불안, 우울증과 같은 정신건강장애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4. 대사 건강. 수면은 다양한 대사 과정에 영향을 미칩니다. 수면 부족은 체중 증가, 호르몬 불균형 그렐린과 렙틴 등으로 인한 식욕 증가, 비만 및 2형 당뇨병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충분한 수면은 포도당 대사와 인슐린 민감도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5. 심혈관 건강. 수면은 심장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수면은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깊은 수면 중에 혈압은 자연스럽게 떨어지며 이는 심혈관 건강을 증진할 수 있습니다. 나쁜 수면 습관은 혈압을 높일 수 있습니다. 6. 호르몬 균형. 수면은 스트레스 반응, 식욕, 성장에 관여하는 호르몬을 포함한 여러 호르몬의 방출에 영향을 미칩니다. 수면 패턴이 깨지면 전반적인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호르몬 불균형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수면의 단계. 수면의 단계를 이해하면 수면의 복잡성과 중요성을 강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수면은 두 가지 주요 유형으로 구성됩니다. 즉 빠른 눈 움직임 REM 수면과 비REM NREM 수면이며 이는 세 단계로 나뉩니다. NREM 수면 1단계. 이는 가장 가벼운 수면 단계로 몇 분 정도 지속되며 이때 신체가 이완되기 시작합니다. NREM 2단계. 이는 깊은 수면 단계는 뇌파가 더 느리고 체온이 떨어집니다.
신체가 더 깊은 수면을 준비합니다. NREM 수면 3단계. 종종 깊은 수면이나 완파 수면이라고도 불리는 2단계는 신체적 회복에 매우 중요하며 깨어나기 어렵습니다. REM 수면 2단계는 잠들고 약 90분 후에 발생하며 밤새 순환합니다. 빠른 눈 움직임, 뇌활동 증가, 생생한 꿈이 특징입니다. REM 수면은 감정 조절과 기억 강화에 필수적입니다. 불충분한 수면의 결과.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못하면 건강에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인지장애. 수면 부족은 주의력, 각성, 집중력, 추론 및 문제 해결 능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운전과 같은 고위험 환경에서 실수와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면역 기능. 수면 부족은 면역 체계를 약화시켜 개인을 감염과 질병에 더 취약하게 만듭니다. 만성적인 수면 부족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 심각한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정서적 고통. 불충분한 수면은 기분 장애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충분한 휴식을 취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과민성, 불안 및 우울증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만성 건강 문제. 장기간의 수면 부족은 비만, 당뇨병, 심혈관 질환, 심지어 기대 수명 감소를 포함한 다양한 만성 건강 문제와 관련이 있습니다. 호르몬 장애. 수면 부족은 식욕, 스트레스, 성장과 관련된 호르몬을 혼란스럽게 만들어 체중 증가와 관련 건강 문제를 초래합니다. 일반적인 수면 장애. 다음과 같은 여러 가지 장애로 인해 수면의 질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불면증. 많은 사람들이 잠들기 어렵거나 잠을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으며 이로 인해 낮 동안 피로감을 느끼고 기능 장애가 발생합니다. 수면 무호흡증. 수면 중에 호흡이 중단되어 산소 수치가 낮아지고 자주 깨어나는 심각한 질환입니다. 불안다리 증후군 RLS. 다리의 불편한 감각과 다리를 움직이고 싶은 충동을 특징으로 하는 신경계 질환으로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기면증. 낮 동안 극심한 졸음과 갑작스러운 수면 장애를 유발하는 만성 수면 장애입니다. 수면의 질 향상을 위한 팁. 수면의 이점을 극대화하려면 다음 전략을 고려하세요. 수면 일정을 정하세요. 주말에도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일어나세요. 일관성은 수면 마이너스 각성 주기를 강화합니다. 편안한 환경 만들기. 수면 환경이 편안한지 확인하십시오.